오늘 본문에 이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때문에 그들을 벌하고 그들을 심판하려고 하고 그들을 징계하려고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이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돌아오면, 마음을 찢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돌아와서 마음을 돌이켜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호세아서를 지나서 요엘서를 보는데, 요엘서에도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돌아오라. 나팔을 불고 금식을 선포하며 성회를 선포하고 돌아오게 해라. 그래서 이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해라. 나팔을 불면서 금식을 선포하면서 거룩한 성회를 선포해라. 그리고 백성들을 불러 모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성회가 뭐냐면 기도회예요. 미스바 특별히 새벽 기도예요. 할렐루야. 성회를 선포해라 그랬어요. 거룩한 절기, 성회, 온 백성들이 금식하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집회를 선포하고 백성들을 불러 모아라 그래요. 어떻게 불러 모으냐면 아이들도 어른들도 젖먹는 아이들도 심지어 뱃속에 있는 아이들까지. 육십육 절에 보면 어린아이와 장로, 어린아이와 어른들, 젖먹는 자들, 신랑을 신부를 불러 모아라. 구약 성경에 보면 결혼한 신랑 신부는, 신랑은 전쟁 때도 안 불러나갔어요. 곧 금방 결혼한 신랑은 전쟁에 나갈 때도, 전쟁에 병사를 모집할 때도 열애를 시켜줬어요. 왜? 전쟁에 나가서 전쟁에 집중할 수 없으니까, 신부 생각에. 갓 결혼한 새 신랑은 전쟁에도 열애를 시켜줬는데, 오늘 이 거룩한 성회 특별 기도회에는 신랑도 나오라고 그러고 신부도 나오라고 그러고 열애가 없어요. 다 나오라. 어린아이도 나오라고 그러고 뱃속에 태중의 아이도 나오라고 그러고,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을 찢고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할렐루야. 거룩한 집회, 거룩한 성회, 부흥회, 특별 기도회를 선포해서 백성들을 주께로 불러 모아라 그랬어요. 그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얼마나 성경적이에요. 이거 제가 여러분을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는 성경적인 집회입니다. 미스바 특별새벽기도회 다른 데는 별로 이런 것도 안 하던데 뭘 교회가 그냥 이거 뭐 한다고 이렇게 사람 괴롭히나. 얼마나 성경적인지 몰라요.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집회고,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 이렇게 해서라도 여러분을 돌아오게 하시고, 여러분 그냥 여러분이 나오면 안 되고요, 가족을 부르고 어른을 부르고 아이를 부르고 뱃속에 태중의 아기까지 데리고, 그리고 혼자 나오지 말고 불러 모아라 그랬어요. 불러 모아라. 혼자 나오지 마시고 옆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 불러 모아라. 오늘이 나흘째입니다. 내일이 이틀 남았어요. 금토. 주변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남은 이틀은 총동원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속장님들은 속회원들을 불러 모으시고, 우리 선교회장님들은 선교회원들 안 나온 사람들 불러 모으고, 가족들도 불러 모으고, 불러 모아서 나팔을 부르고, 그렇게 온 성도들이 함께해서 주께로 돌아와라 그래. 내일은 다 같이 나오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 혼자 나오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다 뭐. 나 내일도 나, 나도 지금 나올까 말까, 나도 힘들어서 못, 못 나올 것 같은데 누굴 불러보고. 할 수 있으면 금식도 하시고, 금식하며 회개하며, 온전한 새끼는 힘들더라도 한 끼 정도. 어제도 제가 오전에, 제가 원래는 금, 이 특별 새벽기도를 준비하는 기간 한 열흘 정도는 한 끼 금식하고, 이거 할 때는 할 때는 그냥 안 하는데, 어제는 제가 일부러 금식한 게 아니라 굶식을 했어요. 어쩌다 보니까 아침을 안 못 먹었어. <laughs> 피곤해서 아침을 못 먹고 점심을 전도사님과 국수를 먹었어요. 전도사님 나가가지고 베트남 쌀국수를 둘이서 같이 먹었는데, 그리고 오후에 뭐 이것저것 우리 원민숙 집사님이 이제 어린이집을 정리하고 뭐 물건도 좀 가져가라고 그래서 가져와서 이렇게 뭐 몇 개 큰 일도 뭐 크게 일도 안 했는데, 그것 좀 하고 나니까 갑자기 배가 고파가지고 아침 안 먹고 점심을 국수 먹었더니 한 네다시 되니까 막 갑자기 배가 고파 손이 떨리고 발이 떨리고 저녁을 얼마나 허겁지겁 먹은지 몰라요. 여러분 금식도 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 수 있으면 한 끼도 금식하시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우리의 때무, 우리의 묵은 때들을 벗겨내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돌아오는 귀한 거룩한 성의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성회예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래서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찢고 우리의 심령을 찢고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서 회개하고 주께 온전히 돌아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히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은 것이라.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 복을 주시는데 땅에도 복을 주시고 들짐승에게도 복을 주시고 특별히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시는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겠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회복시켜 주시겠다. 농사 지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농사는 비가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파종을 하고 아무리 준비를 잘하고 아무리 열심히 농부가 해도 농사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비를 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부터 농사는 구할, 농사의 십, 십의 구, 구, 농사의 구십 퍼센트 아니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누가 하는 거냐? 하늘이 하는 거다. 농부가 하는 게 아니고 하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게 농사다. 농사의 구할은 하늘이 하는 거다. 여러분, 농사만 그렇습니까? 인생 만사가 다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잘 되고 성공하고 번듯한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야곱의 말씀을 나누었지만 야곱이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고 성공하고 자기 욕심으로 자기 술수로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살아서 낮에도 밤에도 쉬지 않고 열심히 살아서 많은 재산을 쌓고 부인이 둘이나 있고 아들을 많이 낳고 그래서 성공한 것 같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죽음을 앞두고 죽을 위기를 맞고 난 다음에야 그게 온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온전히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찢고 회개함으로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도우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도, 도, 도우시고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안 되는 것이 우리 인생임을 깨닫고 은혜 안에 복된 인생, 은혜 안에 승리하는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되고 유치한 같고 유치한 같고 미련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나와야 하나님은 마음을 돌이키시고 땅에도 복을 주시고 들짐승에게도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은혜 아니면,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면 안 되시는구나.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은혜의 사람들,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데, 땅에 복을 주시고 짐승에게도 사람에게도 이런 은혜를 주시는데, 기가 막힌 타이밍, 적절한 타이밍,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기가 막힌 타이밍. 우리가 성경에 보면 결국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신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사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넘어뜨리는 거잖아요. 그냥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 돌고 소리 질렀을 뿐인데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겁니다. 하나님 왜 그런 방법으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립니까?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구나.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셔야 되는 것임을 하나님은 그걸 통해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좀 단순하고 유치해 보여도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하고 우리가 애를 쓰고 내, 내, 뭐, 내 어떤 지혜와 내 능력으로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저도 어제 이렇게 밤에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 주변을 한 바퀴 운동 삼아 한 바퀴 쭉 돌았어요. 요즘 이렇게 주변을 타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 좀 단순해도 이렇게 성경대로 한번 살아봐야 되겠구나. 여러분, 여리고성을 도는, 우리가 옛날에 땅 밟기 그런 거 많이 했죠. 믿음으로 성을 돌면서 성경에 그런 것처럼 땅을 밟으면서 기도하고 산에 올라가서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기도하고. 근데 진짜 좀 유치한 것 같지만 이제 성경대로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주변을, 이 주변을 하나님 여리고성을 돌듯이 땅을 밟으면서 기도를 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유치한 것 같지만 믿음대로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됩니다. 하나님 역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와야, 하나님이 도우셔야 승리가 있고 구원이 있고 은혜가 있고 그래야 열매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는데, 은혜를 베푸시는데 땅에도 짐승에도 사람에게도 복을 주시는데 이십팔 절에 하면 덤으로 아울러서 plus one으로 뭘 주시느냐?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
내 영을 부어주시겠다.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그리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을 것이라. 성령을 받는데 특별한 사람은 받는 게 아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늙은이도 젊은이도 어린아이도 태중에 있는 아이들도 하나님께 나와 주를 부르면 하나님은 구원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만민에게 아낌없이 부어주는 것이 바로 성령이시다. 성령. 특별히 새벽, 새벽 기도를 통해 여러분 다시 한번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찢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찢고 우리의 마음을 귀경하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거룩한 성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 모으시는 이 거룩한 성회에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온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회복하면 하나님은 땅에도 우리의 모든 일에도 사업장에도 또 우리의 심령에도 이른 비와 늦은 비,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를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기도회로 모이라, 미스바로 모여라, 주께로 나와라. 이 교회를 통해 불러 모으시고 주의 종을 통해서 나오라고 불러 모으시고 합심하여 회개하며 부르짖으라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불러 모으신 하나님, 오늘 춘일교회를 통해서, 춘일교회 서목사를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 입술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금식하며 회개하며 기도해라. 하나님을 구해라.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야, 은혜가 임해야 승리하고 열매가 있고 그래야 진정한 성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도 하나님 없는, 하나님 없는 교회 안에 있고 예수 믿고 하나님을 따라도 진정한 돌이킴과 돌아옴이 없는 성공은 반드시 얍복강가에서 씨름하게 되는 날처럼 그렇게 후회하게 되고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될 날 오게 된다는 거죠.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성령을 충만하게 힘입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하게 적절한 타이밍에 부어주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꿈을 꾸게 하시는 겁니다. 젊은이도 늙은이도 온 세대가 꿈을 꾸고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고 이상을 보게 되고 지혜롭게 되고 세상을 이기게 되는 능력을 힘있게 된다는 거죠.
이런 은혜가 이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성회로 불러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불러 모아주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세대가 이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고 마음을 돌이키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늘의 귀한 것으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늘의 귀한 것을 아버지 우리의 심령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땅에 저들의 곧 가축들의 짐승들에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현장에, 우리의 자녀들의, 우리의 사업장에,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 위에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한 열매가 우리의 삶에 맺힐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